아우. 라이브 공유할 때가 너무 없다. 뭐 놀려나? 미양이 안녕, 힐파 축하해, 알파 안녕, 잠잠이 안녕, 안녕, 안녕. 근데 전부 다 매니저네. 전부 다 매니저네. 아유, 전부 다 매니저야. 이가게 안녕, 저기요. 어서와요, 뚱이, 뚱이. 뚱아. 카톡 어디 갔노? 알파야, 하나로만 와라. 헷갈린다. 맞다. 그랬지. 야, 그러면 신고하지. 그니까 아이디 신고해야지. 기능 안녕. 카톡 내가 다시 돌려줄게. 어는 안 돼, 이거사. 추천 그만해요. 이각이 안녕. <laughs> 미양아. 미양이도. 근데 이름 까먹었다. 뭐더라? 박복숭아님 안녕하세요. 찬이바라기님 안녕하세요. 기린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 박숭이님이다. 아, 나 오랜만입니다, 박숭이님. 근데 오랜만인데 도망가네. 뭐. 쩐거 맞습니다. 네. 먼저 일어서서 하는, 형 나중에 카톡 때 알려줘. 싫어. 나 숙제인데 나가면 안 돼? 엄마가 숙제하래. 숙제 끝나면 와.
숙제 끝나면 와. 안녕히 가세요. 박구수 박. 아, 배고파 힘이 없네요. 아이고. 아, 매니저들 로켓 올리시다. 친절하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지만. 안 돼요. 똥인데요. 알파하이. 많기는 11명인데 그 중에서 4명 왔다. 아야 아파. 에휴, 원래 1차 방송이 안 하더라고. 들어오지도 않는데 빼야지. 로켓 200개 고맙습니다. 매니저 기본 로켓 4,000개 올려요. 자, 매니저 규칙은 이거입니다. 1500개 눌름. 와우, 잘하셨어요. 저는 이제 저 매니저 이제 아니죠. 갑자기 탈퇴해서 소지 강한 무서워. 푸스턴이 약한 거지 뭐. 다치는 또 누구냐? 다치는 누구냐? 누구더라? 아, 생각났는데 걔 같은데. 아, 닉이 생각이 안 나. 알파 푸필 봐봐. 몰라. 663개 고맙습니다. 로켓 3500개 눌렀다. Thank you. 근데 아직 500개 다 탄내가 난데 어디서? 탄내가 가까이 나는데? 아니, 멀리서 나는 건가?
율스 맞나? 로켓 9148개 고마워요. 하유리? 치, 하유리구나. 근데 하유리가 누구더라? 애매하네. 하유리가 3명인가 있는데. <laughs> 자, 로켓 만개 됐네요. 아, 로켓이 줄었다. 매니저 제가 봐주면서 하고 있는데 너무 봐주는 건가? 제가 언제까지 이걸 개인적으로 틀어줄 수는 없는 것이고. 다치 내 친구 닉 뺏었니? 너 카톡 가지고 어떻게 된 거임? 나 숙제 중. 그렇긴. 그딴 거래. 맞을 수도. 미양 안녕. 어느 거든 방해인데. 잔소리 빼고. 전화도 빼고. 아, 뺄 건 너무 많네. 자, 400개. 아우. 계산해야죠, 계산. 이카 하이. 기냥이 잘가.
추천고방. 할머니 또 어디 가시게요? 어디요?
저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놀 데 없는데요. 아, 내일 찍어야겠네요. 나도 모름. 힘든 이각시. 그렇네. 한천 개 눌렸다. 잘했어. 수, 슈. 형, 나 매니저. 유뉴. 뉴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평화야. 제 이름이 뭐였지? 야, 할머니! 어디 가시려고요? YT니, 아, TY님 안녕하세요. 렌다님 안녕하세요. 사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미카 안녕. 뭐가? 와, 보릉이 나한테 완벽하게 삐졌네. <laughs> 소리 안 커. 소리 안 커. 보롱이도 안 본지 꽤 됐다. 야, 매니저라는 엠마크 참 멋있습니다. 이 채팅까지 여기에 채팅까지 보라색이면 좋겠네요. 여기에 딱 보라색. 닉네임만 보라색이 아니라. 그러면 딱 매니저인 게 티나지 않을까 싶네요. 매니저 까쳤죠? 지금 뽑는데요? 네? 사탕 53개 줬다고요? 아, 앰프니 사탕 53개. 아, 햄이에요. 힘들어. 야, 감사하룡. 하, 똑같은 말 해버렸네. 인사님 안녕하세요. 나는 4,000개 눌렸다. 미양이는 로켓 언제 하려고.
잠잠. 형아야, 희망이 왜 뭐하노? 희망이랑 노나. 쟤들은 만나면 싸워. 깡원님 안녕하세요. 하고 있댔잖아. 쿠르 알파님 안녕하세요. 뭘 건드려? 나락이. 형아야 일로와. 형아야. 아야, 씨, 쟤 보면 쟤들 내가 다 지롭나. 만약 로켓 15,000개 고맙습니다. 밀크 안녕하세요. 추천거 맞습니다. 파니 유튜브님이 안녕하세요. 아야야야, 아파 아파 이거다. 아, 물고 난리야. 야! 내 발가락 먹는 거 아니야? 어, 참나, 내 발가락 먹는. 추천거 맞습니다. 그래 알님. 네, 오늘 뭐해님 안녕하세요. 오늘 뭐해? 오늘 자야겠죠. 매니저 뽑아요. 매니저 뽑아요. 뭘 뽑아야 될지. 찌리찌리찌리짱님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오늘 뭐했니? 사탕 55개. 아, 뭐라고 해야지 이걸. 냠냠. 로이서님. 아하, 저 매니저 신청이요. 찌린님 유튜브 매니저요? 스게 매니저요? 형, 뭐? 형 지금 1위. 아, 4,400밖에 없어. 허허허허. 그 참, 그 애매하지 않게 보내세요. 네? 둘 다 아닐 수가 있어요? 아, 네, 스트리트 게이머요. 아, 사탕 3개밖에 없어. 스게. 고양아! 어, 매니저 다 어디 갔냐? 수분이 빠진 수분이 안녕. 노텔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띄어쓰기 해야겠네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은강이 한번에, 은강이 한번에 찌릿찌릿. 야, 이가가 왜 거기 있어, 너요. 99 나누기 99는 몰라요. 몽몽이 안녕. 리티 하이. 넌 왜? MBTY님 사탕 50개. 냠냠. 지금 안 되겠다. 걔 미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나카 아니요. 저 매니저 유 있지. 잠시만요. 대충 규칙이에요. 솔직히 캡처리 아이 위에 보시고요. <laughs> 야 임마 징그럽다. 이씨. 빡세다. 축장TV님 안녕하세요. 빡세다. 뭐가 빡세? 누구시지? 야야야 평화야. 야 말하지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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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말도 안 듣노. 고양아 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각이 K. 두 번은 못하겠네. 2번? 야 2번 쉬운 거 아니야? 크루 알파님 안녕하세요. TV 이신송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내일부터 대학교 갔는데 네 기숙사에 거든요. 대학교 기숙사는 참 편해요. 와이파이도 있으니까. 유니, 에? 유니? 유니? 유니님 안녕하세요. 밀크님 안녕하세요. 사느님 안녕하세요. 사느님 안녕하세요. 데이터가 없어. 평일에 쓰기가 안됨. 그럴 수도 있지. 좋아. 좋은데 무언가 힘듦. 저한테로 기령님, 나 게이 아니요. 그럼 사람이요? 99 나누기 99는 몰라요. 꽁냥이 남친. 나만. 자, 매니저 뽑도록 하겠습니다. 체리 안녕. 안녕하세요. 아, 뭐라 하면 뭔가 나. 야, 고양아, 그물 먹는 거 아니라고! 아이, 더러운 물 먹고 난리야, 고양이가. 그럼, 매니저 하고 싶은 분은 로켓 4,000개만 올리시면 드리겠습니다. 고양아, 내려와, 내려와. 얄명 근데 어디 가셨지?
남았으면 카톡아디 남기시면 됩니다. 제가 카톡을 사나님은 어디 가신지 몰라도 사나님 없어. 99 나누기 99는 18,000개 고맙습니다. 진짜요? 그건 말이 안 맞는 건 아니지만 뭐. 야, 댓글 달아는 소리는 안 했으니까. 이야, 밀렸네 이거. 3등이네 3등. 네, 엠퍼니. 아키우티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보 아니야. 나 4,000개 함. 진짜? 요새 속이는 애들 때문에 헷갈리네요. 매니저는 다 없어졌네. 매니저는 으휴 알파인. 쭌TV 군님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기량아 잘했어. 쭌TV님 어디서 본 것 같기도 한데요. 어린 생각이 안 날 뿐. 하고 싶은 건 다 한 거지. 잠깐만. 3,000개면 못 해주는데. 이제 미카는 아이디가 있고요. 아직도 있죠. 근데 엠프리님 카톡 아이디 남겨주세요. 이제 저 3명 정도밖에 못 뽑을 것 같은데요. 아니 많이 뽑아야 되는데.
내 자리? 뭔 사이사야. 그냥 사, 그냥 사. 사이사면 내도 힘들지. 법법꽃님 안녕하세요. 기냥이 안녕. 안녕하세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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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팔로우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따라잡읍시다. 따라잡아도 의미 없긴 하던데. 앰프님 말고는 한 사람이 없어. 매니저 한다는 분들이. 참 매니저 한다는 분들이 팔로우 안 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나이와 누구더라? 에렉이었나. 요래 hi. 신심 일단 따라잡읍시다. 아, 모기 물렸나? 하. 다른 분들 남기면 캐트린님 안녕하세요. 그만 잡히겠는데요? 벙어리 해버릴까. 말랄해 보여요. 남달라 보이는 뭔 소리야? 방송시 드립니다. 유튜브도 벙어리 있다. 푸는 법은 없고. 보여줄까? 양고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런 거 말고.
잘못했습니다. 그렇군. 아, 매니저 뽑기 참 어렵다. 나의 인생님 안녕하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그건 느리지. 아, 저분 어떻게 찾지? 아이씨, 속았어. 선님 안녕하세요. 손님 누구지? 손님 누구일까요? 궁금하긴 한데 손님 자체는 포함이 되기도 하네요. 두 명 정도밖에 못 주겠다. 이벤트 당첨자님 안녕하세요. 코로유님 안녕하세요. 바보면 바보인 거지 뭐. 아씨, 어느 방향 같지? 큰일 났네. 내 방송을 해야지. 그건 느려.
아, 매니저 잘라도 잘라도 있지. 치아코님 안녕하세요. 절대 매니저가 문제인지 내가 문제인 건지 내가 문제구나. 방송 관리한다. 이상민이 아닌데 아닌데 EM이니까 아니네. 추천 고맙습니다. 팔로우도 부탁드려요. PCR PC PC가 없어. 아, 나 지금 바쁜데.